안녕하세요. 공주님들 곰송이입니다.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진짜 이제 한 달 조금 넘게밖에 안 남았어요. 슬슬 크리스마스 연말 계획 세우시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연말에 사랑하는 사람들, 소중한 사람들 만났을 때 부담스럽지 않고 가볍게 슬쩍 해줄 수 있는 선물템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왜 연말에는 연말을 핑계 삼아서 내 마음을 좀 작게나마 표현하는 그런 작은 이벤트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별거 아닌 듯 소소한 듯 하지만 받으면 좀 무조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귀엽고 센스 있는 아이템 위주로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아이템은 요 아이오우 파우치예요. 이거 보세요. 진짜 보자마자 너무 기분 좋아지는 색감 아니에요? 이런 벨벳 질감의 재질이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움직이면 되게 막 반짝반짝 빛나면서 엄청 영롱하다는 그런 느낌을 줘요. 파우치 내 돈 주고 사기 조금 아까운데 어디서 받거나 선물을 받으면 너무 잘 쓰는 그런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파우치를 선물해주지만 일반적인 파우치가 아니라 어디서 보기 힘든 그런 되게 예쁜 컬러감, 이런 포근한 재질의 파우치를 선물해주면 너무 기분 좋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첫 번째 아이템으로 뽑아왔어요. 작아 보이지만 엄청 많이 들어가요. 제가 여기 안에 팩트도 넣어놨고요. 그리고 립도 세 개나 넣어놨는데 이거만 다 넣었는데 넉넉하게 들어가요. 근데 또 여기 안감은 이렇게 컬러감이 완전 다른 느낌의 파스텔 톤 연두빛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대비되는 색감이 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쓰기에도 좋지만 특히 선물 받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이 아이템을 첫 번째 아이템으로 꼽아왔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도 파우치예요. 시어링 질감의 이렇게 가방 모양의 작은 파우치예요. 근데 키링도 달려있어서 이거를 가방에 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게 작아 보이지만 에어팟이랑 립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꽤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이거는 그냥 에어팟만 담아서 가방에 걸고 다니는 에어팟 케이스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그냥 파우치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거 너무 예뻐서 밖에다가 달고 다니면서 자랑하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같은 이렇게 노트북 가방에다가 이렇게 달으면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가방 안에 또 작은 가방을 단 것 같이 생각보다 용도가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진짜 특별한 아이템. 이거는 진짜 받으면 무조건 기분 좋아지는 아이템일걸요?
Well, I'm all for Christmas, all the happy smiles and the wishes.
짠! 미니 캠코더예요. 근데 이게 삼만 원대예요. 진짜 너무 놀랍지 않아요?
And I want it all from the lights to the mistletoe.
이렇게 캠코더나 요즘에 카메라, 빈티지 카메라 너무 갖고 싶은 아이템이잖아요.
근데 뭐 구하기도 어렵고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를 때 또 가격도 생각보다 비싸서 미루기만 하는 아이템인데 이런 미니미니한 되게 컴팩트한 카메라를 선물 받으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삼만 원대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이게 뭐지? 나 이거 받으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하면서 홀린 듯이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카메라는 아니지만 그냥 카메라를 코닥이나 아니면 일반 좀 색감이 예쁜 그런 카메라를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지인이나 친구 생일 때 선물해 준 적이 있어요. 근데 카메라를 주면 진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평소에 귀찮아서 사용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한번 받아서 사용하게 되면 내 일상이나 소중한 추억을 기록하게 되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 평소에 기록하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선물템이거든요. 근데 이런 캠코더 아이템까지 있다니 진짜 받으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처음 받아보면은 진짜 너무너무 가벼워요. 너무너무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장난감처럼 생기기는 했는데 여기에 에스디카드랑 건전지랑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품을 다 맞춘 다음에 키면은 이렇게 작은 화면에 빈티지스러운 색감이 잡히거든요. 물론 뭐 고퀄리티의 다른 빈티지 카메라에 비하면은 너무나 허접한 아이템이 될 수 있지만 그날 연말 모임에서의 추억도 기록할 수가 있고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완전 옛날에 찍은 느낌으로 그 느낌을 잘 살려서 찍을 수 있고 그리고 이거를 꾸밀 수 있는 이런 스티커를 같이 보내주세요. 다양한 스티커로 여기 캠코를 해서 또 나만의 키치한 그런 아이템으로 꾸밀 수가 있으니까 선물하기도 받기도 너무너무 서로 기분 좋은 아이템. 그리고 다음에는 먹을 거예요. 연말에는 먹을 거 선물 필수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먹을 게 아닙니다. 짠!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수 있는 쿠키예요. 여기 디아이와이 쿠키인데 제가 이걸 노브랜드에서 구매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노브랜드의 코코아 밤이라고 스노우맨 안에 마시멜로우가 들어있어서 뜨거운 우유를 부으면 겉에 초콜릿이 녹으면서 마시멜로우가 뿅 하고 나오는 그런 아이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너무 갖고 싶다 해서 노브랜드를 갔는데 그게 너무 인기템이어서 품절이고 잘 없더라고요. 구하기가 어렵대요. 그거는 선물하기 너무 귀여운 아이템이기도 하지만 일단 구하기 쉬워야 선물도 하기 좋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그 옆에 있던 이 아이템을 제가 발견을 해왔습니다. 이거는 저도 아직 안 뜯어봤어요. 왜냐면 크리스마스 때 남편이랑 같이 만들 거거든요. 트리 나무 조각조각들이 이렇게 있는 거고 그 조각조각들을 하나씩 쌓아서 이런 쿠키 트리를 만드는 거거든요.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꾸밀 수 있게 이렇게 재료들이 다 들어있나 봐요. 연말에 모여서 사실 술 먹는 거밖에 할 게 없지 않습니까? 같이 모인 김에 한번 트리를 이렇게 딱 예쁘게 만들어서 예쁘게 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또 먹고, 그리고 이런 선물하는 거 흔하지 않잖아요. 모임에 있을 때 한번 선물로 들고 가시면 진짜 무조건 그날의 인기템으로 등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진짜 귀여운 아이템을 짠! 이거는 손난로예요. 쿼카의 손난로거든요. 쿼카 얼굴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외출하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돌렸다가 꺼내면 한 몇 시간 동안은 따뜻하게 유지가 되는 그런 손난로입니다. 저는 겨울에는 진짜 부담 없이 줄 수 있는 선물로 손난로나 핫팩을 선물해주는 편이에요. 선물 주는 입장에서도 내 온기를 뭔가 선물하는 것 같고 받으면 이렇게 계속 내 몸에 계속 붙어있다 보니까 진짜 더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향기도 나요. 엄청 좋은 향기, 달콤하고 부드러운 그런 향기가 나거든요. 귀엽지만 향기도 나는 그런 기분 좋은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이 립밤을 추천드리려고 해요. 되게 독특한 패키지의 립밤이에요. 연말 선물, 특히 또 가벼운 선물 하면은 이런 뷰티 아이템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뷰티 아이템은 조금 흔해. 그리고 좀 취향을 많이 타기도 하잖아요. 근데 또 우리들은 패키지의 노예 아니겠습니까? 이런 좀 유니크하고 독특한 아이템을 선물을 해주면 무조건 기분이 좋아지는 아이템이에요. 특히 시미헤이지라는 브랜드가 최근에 국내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코덕들은 이게 뭘까 엄청 궁금해하고 써보고 싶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거를 딱 구매를 해서 주면은 어, 나도 뭔가 트렌디한 사람이 된 것 같고 이런 거 한번 먼저 써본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또 립밤인데 이게 일 그램짜리예요. 받는 사람도 주는 사람도 부담 없는 그런 크기감이어서 이런 거 한번 써봐라 하는 느낌으로 주기에 좋은 선물 같아요. 저는 라바라는 컬러를 구매했는데 이 컬러가 진짜 미쳤어요. 립밤 같지가 않고 그냥 너무나 비비드하게 예쁜 컬러감이 딱 올라오는 그런 느낌인데 매트한데 그 안에 촉촉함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신기한 립밤이에요. 다음도 립밤이에요. 템버린즈에서 나온 신상 립, 이거 이름이 에그 립밤이거든요. 에그 모양으로 되어 있고 요즘에 기간 한정인 것 같긴 한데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사면은 이렇게 퍼 키링을 같이 주더라고요. 안에 홈이 있는 이런 퍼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이거를 딱 끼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끼운 채로 어디 가방이나 다른 데 걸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편하게 그렇게 만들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다 이거 신상 나왔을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 한 번쯤은 써보고 싶으셨어요. 궁금할 그런 아이템인데 이런 것들을 선물을 해주면 너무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서 선물템으로 꼭 가지고 오고 싶었어요. 저는 원래 우디한 향을 좋아하기도 하고 이런 핑크색이 또 놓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했고요. 향은 우디함이 베이스이긴 한데 살짝 플로럴하고 시트러스한 향까지 있어가지고 우디한 향을 입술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좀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그런 플로럴 계열이 더 강한 우디 베이스거든요. 역시 템버린즈가 이런 것들도 감각적이고 예쁘고 실용적이게 풀어낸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받는 사람 너무너무 기분 좋아할 것 같아요. 다음은 바라클라바예요. 바라클라바 이번 겨울에도 많이 쓰여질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은데 내돈내산 하고 싶지만 감히 도전하기에는 살짝 아쉬운 아이템. 근데 그런 거 선물 받으면 또 너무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걸 선물 받은 건데요.
지비에이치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데 살짝 짙은 컬러의 하늘색이라서 컬러도 되게 예쁜데 이게 제일 좋은 점은 얼굴에 붙지 않아요. 초기에 나온 바라클라바들은 여기 얼굴에 딱 붙어가지고 진짜 계란 느낌으로 그런 디자인이 많았기 때문에 바라클라바 하면 또 거부감부터 들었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나온 바라클라바들은 살짝 그런 점들이 보완이 된 것 같아요. 얼굴 부분이 조금 넉넉하게 나왔거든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얼굴 부분이 되게 넉넉해요. 그래서 그냥 니트 후드 뒤집어 쓴 느낌? 누구나 어떤 얼굴형이나 부담 없이 따뜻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바라클라바예요. 겨울에는 어두운 아우터들만 좀 되게 많으니까 이런 컬러감이 살짝 있는 이런 아이템으로 해주면 또 룩의 포인트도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좀 살짝 폭닥폭닥한 그런 느낌의 아이템들을 많이 소개해드리는데 이번 아이템도 그런 아이템이에요. 신발인데요. 바로 짠! 이렇게 너무 귀여운 시어링 슈즈예요. 착화감이 너무 부드럽고 편안한데 밑창이 되게 가볍지가 않고 탄탄하게 튼튼하게 신을 수 있는 시어링 신발이에요. 앞코는 요 블랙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오염에 그렇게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는다는 느낌? 컬러 포인트도 되면서 오염 방지에도 걱정을 덜 하게 되더라고요. 여기 발등에는 밴딩이에요. 그래서 신고 벗기 너무 편한데 이 밴딩이 좀 싫다 하면 그냥 이 밴딩을 누르고 그냥 이렇게 신으면 돼요. 예쁘고 귀엽게 겨울에만 신을 수 있는 시어링 신발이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를 선물하기에도 너무너무 좋겠더라고요. 어, 살짝 저런 신발 도전 안 해봤는데 싶은 그런 신발을 선물해주면 또 받는 사람도 기분 좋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발등을 덮는 그런 롱한 팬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또 조거 팬츠에 그렇게 간단하게 신을 수 있거든요. 폭닥폭닥하니까 그냥 보자마자 좀 기분이 좋아지는? 그리고 다음은 잠옷 세트예요. 잠옷은 특히 선물하기 너무너무 좋잖아요. 사이즈에도 크게 구애받지 않고 너무 요긴하게 잘 쓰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이런 체크, 붉은색 체크 패턴, 이 클래식한 체크가 그냥 딱 크리스마스 느낌을 마구마구 주고 있죠. 근데 이게 또 이렇게 안대까지 세트예요. 이 구성품이 그냥 딱 선물하기 좋은 그런 구성품이겠더라고요. 저는 엠 사이즈로 했는데 되게 바지 부분이 넉넉하고 길이도 딱 적당해서 너무너무 좋았고 밴딩이 특히 너무 조이지 않는 이 포인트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밴딩 편안했고 이 상의 부분에는 이렇게 넥 부분에도 살짝 밴딩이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리본이 있답니다. 여기 앞주머니가 좀 크게 있어가지고 집에서 생활할 때 그냥 뭐 간단하게 넣기 좋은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선물 받으면 인증샷 찍기에도 좋고 데일리템으로 또 내가 선물해준 거 데일리하게 입어주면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선물템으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을 할 때 살짝 꿀팁 소개를 드려볼게요. 그냥 아무 리본 있잖아요. 이런 리본 다이소에서 천 원, 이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선물 줄 때 그냥 가볍게 묶어서 이렇게 줘보세요. 별거 아닌데 또 리본을 풀면서 한 번 더 이 선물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기분 좋은 순간들이 더 더해지니까 이렇게 별거 아닌데 리본으로 한번 쓱 묶어서 주시면 기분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꿀팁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부담 없이 선물하기 딱 좋은 그런 선물템들을 소개해드렸으니까요. 한번 눈여겨보시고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선물 나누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